경찰관이 될래요.
대니가 공원에서 울고 있어요.
<laughs> 자전거가 없어졌어.
경찰관이 대니에게 찾아왔어요.
어?
이 자전거를 잃어버렸니?
내 빨간 자전거. 고마워요, 경찰관 아저씨. 워키, 경찰관 아저씨가 내 자전거를 찾아줬어. 나도 경찰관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
정말 경찰관이 되고 싶니? 그럼 나를 따라와. 하쿠나 마타타 볼레 볼레! <laughs> 대니, 여긴 워키랜드 경찰서야. 우리 여기서 멋진 경찰관이 되어보자. 경찰관은 사람들을 돕고 보호해주는 직업이야. 몸도 마음도 튼튼해야 해.
아하, 그렇구나.
경찰관은 어떤 일을 할까?
첫 번째, 경찰관은 나쁜 사람들을 잡아주고, 두 번째, 우리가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주기도 해. 세 번째로 자동차를 안전하게 운전을 할 수 있게 해주지.
우와, 경찰관은 정말 많은 일들을 하는구나.
경찰서는 어떤 곳일까?
경찰서는 경찰관들이 일하는 곳이야.
네, 일일이입니다.
신고를 받는 사무실,
사건이 있던 날 어디에 있었죠?
사건을 묻는 진술 녹화실,
저곳에 사건이 생긴 것 같은데?
모니터를 통해 많은 곳을 볼 수 있는 상황실이 있지.
아하, 경찰서는 멋진 곳이 많구나.
대니는 경찰관이 되기 위해 여러 가지 훈련을 해요.
대니, 드디어 경찰관이 되었네. 축하해.
어?
대니, 워키랜드에 음식이 사라졌대.
뭐라고? 어서 출동하자. 어? 워키, 차를 잠시 세워봐.
<laughs> 경찰 아저씨, 제가 키우는 강아지가 사라졌어요.
대니는 울고 있는 친구를 진정시키고 다시 사건 현장으로 갔어요.
<laughs>
대니는 사건 현장을 보존하고 주변을 탐색했어요. 그리고 동료 경찰과 작전을 짰어요.
지금이야.
대니의 멋진 작전으로 범인을 잡았네요. 범인은 무서운 몬스터가 아니라 귀여운 강아지였네요. 고마워요, 대니 경찰관.
경찰관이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 우린 아직 할 일이 남았어요. 어? 아, 덩컨! <laughs> 고마워요, 경찰관 아저씨. <laughs> 잘 찾아서 다행이야. 경찰관은 사람들을 지키고 도와주는 아주 멋진 직업이야.